그냥 건강하게 잘 다녀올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예. 어, 예, 그냥 열심히 잘하고 오겠습니다. 예. <laughs> 나, 예. 나, 예. <laughs> 뭐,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알아서 잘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 다 가시는데 괜히 소란스럽게, 예, 크게 가서 너무 죄송하고, 예. 잘 다녀오겠습니다. 예.
그동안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작품을 많이 했었고, 제가 군대 간 사이에 또 새 작품이 또 여러분들께 찾아뵐 예정이니까 그래서 좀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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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수지 양이나 아니면 뭐 소녀시대 유리 양이나 최근에 같이 작품했던 뭐 강소라 양이나 그런 뮤즈는 뭐 소녀시대랑 미스 A가 되겠죠.
어, 네. 네. 어.
네. 걸그룹 여러분들, 네, 군대 생활하고 있는데요. 꼭 한번 와주세요. <laughs> 큰 힘이 될 것 같네요. 군대 생활 정말 열심히 건강하게 잘 할 테니까 저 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슈퍼주니어입니다. 우리 슈퍼주니어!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지금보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연예인 이특이 아닌 어, 민간인 박정수가 아닌 군인 박정수 신분으로 이십일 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멋지게 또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그리고 어, 활기찬 웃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야, 어. 아이고.